어느덧 전반도 40분 흘러가고 있고 남은 정규 시간 5분 정도 남아있는 전반전입니다. 이번엔 경기대가 공격 진행하고요. 측면 쪽에서 이지영 센스있게 넘겨줍니다. 볼을 받았고요. 그대로 오른발 슈팅, 수비 앞에 맞고 다시 슈팅! 골! 들어갔어요. 선제골 권호성. 오늘 경기 경기대학교가 먼저 앞서갑니다. 스코어 1대0. 와, 권호성의 오른발 슈팅이 그대로 골문을 갈랐어요. 아, 굉장히 날카로운 슈팅이 나왔습니다. 단국대학교가 공격을 계속해서 주도해 나가고 있었던 전반 중반 이후부터인데, 이번에 이지영이 측면 쪽에서 볼을 잡고 중앙 쪽으로 패스, 그리고 김진환의 슈팅이 수비 블락에 걸렸지만 세컨 볼을 그대로 깔끔하게 마무리 지었던 권호성. 이렇게 경기대학교가 오늘 경기 먼저 포문을 엽니다. 아, 정말 멋진 경기대 선제골. 이렇게 오늘 경기 승점 석점을 위해 먼저 달려가는 팀은 측면에 권병준의 센스 있는 패스, 이종원 하프 스페이스 공간을 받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그대로, 하지만 골키퍼 안정적으로 잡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심판이 페널티킥을 찍은 것으로 보이고 있거든요. 단국대학교가 굉장히 좋은 동점골 찬스를 맞이합니다. 지금 서동혁 깔끔한 마무리. 이렇게 단국대가 오늘 경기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스코어 1대1. 아, 서동혁 선수 정말 페널티킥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스코어가 다시 1대1로 되면서 공을 다시 센터 서클 쪽으로 들고 가고 있습니다. 서동혁 선수의 이렇게 동점골이 터지면서 오늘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돌려지게 되겠고요. 자, 앞선 장면에서 네, 이렇게 좁은 공간을 통해서 공격을 전개했고, 여기서 이제 서동혁 선수가 반칙을 얻어내면서 페널티킥 찬스를 만들고 본인이 만든 페널티킥을 본인이 마무리 지으면서 깔끔한 동점골을 기록한 바가 있습니다. 서동혁 선수의 멋진 활약에 힘입어 그대로 왼발 올라갔습니다. 헤더 골! 역전골 단국대! 윤근영의 헤더가 그대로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스코어 2대1. 아, 단국대학교가 순식간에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앞선 페널티킥 동점골에 이어서 윤근영의 헤더 역전골이 터지면서 이 경기의 승자는 지금까지 단국대학교가 승점 석점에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스코어 2대1.
아, 왼발 코너킥이 그대로 골문 안쪽으로 들어갔고 헤더로 깔끔한 마무리를 짓는 윤근영. 아, 확실히 윤근영 선수가 오늘 경기의 캡틴으로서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비 쪽에서도 집중력을 유지하면서 좋은 수비를 보여줬던 윤근영. 이렇게 세트피스에서도 헤더 득점 감각을 살리 왼발로 바로 올려줍니다. 박스 안쪽에서 헤더 혼전 상황 그대로 오른발 슈팅 골키퍼 맞고 다시 들어갔어요. 동점골! 경기대가 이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립니다. 결국에 집념의 경기대 동점을 만들어내면서 스코어 2대2. 아, 결국에 경기대 또한 코너킥에서 득점을 만듭니다. 와, 왼발 코너킥이 날카롭게 올라갔고 혼전 상황에서 그대로 권호성 선수의 슈팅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세컨 볼에서 집중력을 잃지 않았던 경기대 깔끔하게 헤더를 집어넣는 데 성공합니다. 교체 투입된 조민석의 헤더가 그대로 골문에게 넘겨줍니다. 곽희박의 패스, 하지만 다시 끊어냈던 경기대 공격을 전개합니다. 박스 근처에서 볼 받고 그리고 막아내고 다시 슈팅! 골! 경기대 역전! 하트 세레머니까지 조현준이 해결합니다. 결국에 세컨 볼에 대한 집중력, 경기대학교는 이 경기의 승자가 되고자 합니다. 스코어 3대2. 아, 결국에 역전을 당했던 경기대학교가 동점 그리고 역전까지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교체 투입된 조현준이 해결합니다. 아, 한 차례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만 막아낸 데 성공했거든요. 하지만 세컨 볼에 대한 집중력, 공에 대한 집념 이번에 통하면서 경기대학교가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스코어 3대2. 아, 조현준 이렇게 경기대학교의 세 번째 득점을 만들어냅니다.